이수 몰래 포장을 빨리 하겠습니다. 아빠 선물, 엄마 선물. 자, 다 됐습니다.
오늘은 어린이날이에요. 선물을 찾으려고 해요. 찾아볼까요?
자, 아빠가 알려줄게요.
예.
선물은 총 5개입니다.
그럼 2층에도 있나요?
되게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큰 것도 있어. 총 5개. 제한 시간은 10분입니다.
아, 10분 너무 잘라. 30분, 30분. 30분.
알았어. 준비.
준비 시작!
시작!
제가 아까 숨긴 거 봤다. 내가 다시 빼가지고 딴 데 숨겼지.
에이, 여기 침대는 없겠지. 이쪽에 있던 거야. 아, 힌트. 눈 힌트. 눈 힌트. 눈으로 이렇게 하는 거. 여기? 찾았다.
오, 첫 번째 선물!
다른 데 먼저 찾고 와, 어려우면.
여기에도 있겠지. 여긴 뭐, 아, 몇 개 있어? 어?
응?
여기 세 개 있어?
여기?
응.
여기 하나.
아, 이쪽에 나가면 없겠지, 아빠? 힌트가 없으면 나 못하는데.
아니야, 힌트 없어도 이수 찾을 수 있어.
이쪽 이쪽엔 없지? 어? 있을 수도 있어?
자꾸 물어보지 마.
아, 예.
오.
이 울퉁불퉁하니까 뭔가 이상해. 이 울퉁불퉁해. 근데 이거 야후.
선물을 획득했다, 야호.
어디서 찾았어?
그 위에 층에 울퉁불퉁한 카페트가 있어서 거기 뒤집어 봤더니 거기 있어. 그래가 조금 응?
보여. 실루엣이 보여.
어?
실루엣이 보여.
그게 뭐야? 실내
그건 알려줄 수 없어.
아,
그림자가 보여, 그림자. 봐, 생각해봐. 그림자가 보이려면 집에서는 그림자 없는데 밖에 나가면 그림자 생기지.
응.
그게 뭐 때문이야?
햇빛.
그래.
응, 햇빛이 보이는 데가 어디야? 여기 안에서?
햇빛이 어디로 들어와?
여긴 아니야? 이쪽 안에 가봐. 다 뒤돌아봐. 햇빛이 어디서 들어와?
여기. 여기.
응, 그럼 거기 찾아봐.
이제 더 이상 알려줄 수 없어.
여기.
다 알려줬다, 다 알려줬어. 헐.
이거.
이건가? 찾아서 바로 왼쪽에 있어.
<laughs> 찾았어? 찾았다! 다 찾았다!
시작! 까볼게요. 아니, 나 이건 줄 알았어. 나 이건 줄 알았어.
첫 번째 선물, 카비!
응? 와.
이거 카메라에 보이게 찍어줘.
어? 뭐야 이거?
마리오. 잘 알지요.
좋아.
레고 맞아 이거? 레고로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? 근데 레고로 어떻게 이걸 만들어?
그러게.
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나내 말이야.
이거 엄마 선물이야.
그것 때문에. 아, 벌써 까져 있으면 어떡해?
이거는 뭘까요?
공룡, 공룡 바로 알지요. 움직이는 거야? 이거 완전? 아, 혓바닥이다.
이 선물은 뭘까? 뜯어봐.
알아.
<laughs>
며칠 전에 잃어버린 킥보드가 새 거가 되어서 돌아왔네요.
엄마 뭐야?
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.
발 마사지 해드릴게요. 손님 어디서 오셨어요? 네?
방배동.
방배동이요? 설마 방배동 채챔? 맞아요?
<laughs>
니네 누군지 아니? 한번 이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? 손님?
네. 얘네 무슨 죄아니?
한 번만.
나 방배동 제철 아니야! <laughs>
근데 발이 조금 고생을 많이 한 발 같아요, 손님.
고민을 많이 해요.
<laughs> 고민과 고생을 많이 한 발 같아요.
<laughs>
고생 좀 많이 하셨나 봐요, 손님. 네?
100살입니다.
다 이뻐?
최대로 올렸어.
크기 요 정도 괜찮아요?
오늘은 어린이날이라서 마지막 한번 들어줬어요.
뛰어!